시월 이십일일 기아 vs 삼성 한국시리즈 분석 국야. 제임스 네일이 복귀전을 가진다. 팔월 이십사일 엔씨 원정에서 오 이닝 무실점 투구 공에 턱을 맞고 골절상으로 이탈했던 네일은 엄청난 회복 속도를 보여주었다. 원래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이니만큼 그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. 꾸준히 연습 경기를 통해 타격을 가다듬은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. 특히 레예스가 자주 나오지 못한다는 건 케이아이에이에게 강점이 될 수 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한 불펜은 제 몫을 해낼 것이다. 힘들게 한국 시리즈로 올라온 삼성은 원태인 일 승 일 점 삼오를 내세워 기선 제압에 나선다. 십오일 플레이오프 이 차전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원태인은 역시 가을 남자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인 바 있다. 금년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홈에서 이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문제는 홈과 원정의 괴리가 대단히 큰 투수라는 데 있다. 플레이오프에서 홈과 원정의 차이가 극심한 모습을 보여준 삼성의 타선은 구자욱의 빈자리를 크게 느낀 편. 특히 원정이라는 점이 여러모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. 그래도 불펜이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건 긍정적이다. 삼성은 홈과 원정의 타격 편차가 상당한 팀이다. 홈에서 강한 네일 공략은 쉽지 않을 듯. 물론 원태인이 가을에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원정 약점은 명확한 편이고 화력전으로 가면 케이아이에이가 우위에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. 무엇보다 케이아이에이 불펜진의 휴식이 너무 크다. 전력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.